이제 여름이 왔고 드디어 이제 액비, 어, 천년 뭐지 이게 깻묵 액비 그리고 미생물 번식을 해가지고 뿌리는 시기가 왔어요. 이렇게 이 통에다가 이 물을 받아 가지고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물을 받아 가지고 여기다가 놔두면 저절로 번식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필요한 곳마다 조금씩 떠가지고, 요거는 참외, 올해는 처음으로 참외를 농사해 보니까 참외에 조금 중점적으로 이렇게 조그마한 바가지에 통에다가 이제 담아 가지고 예, 이렇게 뿌려주면 되죠. 아, 이렇게. 예. 어, 많이는 아니고 뭐 한 일주일에 한 번씩만 뿌려줘도 자, 이 영양, 영양에 대해서는 아무 문제 없을 거야 아마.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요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까지 저기 또 고추, 고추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호박도 있고 그 뭐지 애플 수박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를 주고서 이제 키우면 맛도 좋고 그래요. 비료를 안 뿌려도 되고 물도 좋고 그러기 때문에 충분히 좋죠. 이 물이 이제 내려오니까 물이 거의 가득 찼다. 이제 저기 넘어가려 하네. 아이고, 오늘은 여기 액비 시스템, 이제 액비 시스템 가동해야 될 때가 왔어요. 날씨가 이십오 도 넘어가기 때문에 이제 뿌려줘야 돼.